이번에 남은 재료는 얼린두부. 두부조림으로 변신시켜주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얼린두부, 고춧가루, 간장, 참치액, 새우젓, 올리고당, 다진 마늘, 대파, 물. 이제 만들어 봅시다. 양념장부터 만들게요. 다진 마늘, 고춧가루, 간장, 참치액, 새우젓, 올리고당을 넣고 섞어서 준비해둡니다. 손으로 꾹 눌러 물기를 짜낸 얼린 두부를 좋아하는 두께로 썰어줍니다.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두부를 구워줍니다. 이번에 남은 재료인 얼린 두부는 일반 두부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은데요. 이는 얼었다 녹으면 수분이 빠져나가 무게당 단백질 함량이 높아지는 것이라 두부 한 모의 단백질 양은 같으니 각자 취향에 맞게 골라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얼린 두부가 단백질이 많다고 하니 무조건 얼려 먹어야 하고 이걸 주변 사람들에게 강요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물론 좋은 마음에서 출발하긴 했지만 강요가 된다면 상대는 매우 불편하고 부담스럽죠. 그러니 나의 좋은 마음을 잘 전달하기 위해선 권유가 되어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본 두 가지 권유하는 방법은 첫째, 의문문으로 말하는 거예요. 이런 좋은 게 있으니 해봐 라는 지시의 명령문이 아닌 이런 좋은 게 있는데 너는 어때? 라는 제안의 의문문으로 이야기한다면 상대방도 마음의 문이 더 열릴 거예요. 둘째, 최종 결정은 상대에게 맡기는 거예요. 상대방이 좋아 라며 실천하든 별로 라며 거절하든 그건 내 의견을 무시하거나 싫어서가 아닌 상대방의 상황이나 취향에 따른 선택일 뿐이니까요. 이렇게 하게 된다면 상대방을 생각하는 나의 마음도 잘 전달되고 서로 관계도 좋아지게 될 테니 좋은 것들은 권유를 해보는 게 어떨까요? 그리고 저와 주변 사람들에게 권유하고 싶은 좋은 것들도 의문문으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양면이 노릇해지면 어슷 썰어 놓은 대파를 넣어 익혀줍니다. 파향이 올라오면 양념장을 얹어주고 물을 넣어 양념이 배어들고 졸아들 때까지 끓여주면 얼린 두부조림으로 변신 완료! 맛을 볼까요? 수분이 빠져나간 구멍들 사이로 양념이 배어들어 씹는 순간 양념이 쫙 나오고 고소하고 쫄깃한 맛과 식감이 기존 두부조림과 다르니 얼린 두부로도 만들어보세요. 남은 재료로 만든 또 다른 레시피가 궁금하다면?